오미크론에 대한 어떤 특별한 얘기는 아직은 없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미국이 어제 발표했죠. 뭐 더 이상의 우리의 그 후퇴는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강경하게 대응하니까 미 증시가 급격하게 갑자기 반등했죠. 근데 디커플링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백신이 일단 보급되는 게 중요해 보여요. 개발도상국 위주로 아프리카라든지 뭐 중남미라든지 아시아 쪽. 그래서 이게 너무 길이, 그 기간이 길어지면 안 돼요. 이러면 여러모로 다 힘들어져요. 고용이 힘들어지죠. 고용이 어려워지면은 제일 먼저 뭘 생각하죠? 우리가 사람을 써야 되는데 사람을 못 구하면은 임금을 높여버리죠. 그죠? 근데 임금을 높여서 사람을 구해놨어요. 그러면은 그 업주 입장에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분들 입장, 사장님의 입장에서는 임금이 높아지면은 부담이 커지잖아요. 그죠? 안 그래도 장사도 안 되는데. 근데 실질적인 그 임금을, 상승된 임금을 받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나가서 마트에 가보면 체감이 안 될 거예요. 왜? 물가가 올라갔거든요. 이거를 실질 임금이라 하는데 실질 임금은 달라지는 게 없는 거예요. 마트, 마트에서 물가가 올라간 거예요. 그만큼. 오만 원 더 받았는데 똑같은 물품을 사는데 오만 원 더 내야 되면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게 가장 최악이라고 했잖아요. 경제는 정상화가 안 되고 물가만 상승하는 구간. 그거를 전문 용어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그죠? 이거를 회복하려면 결국은 돈을 회수하든지 경제가 나아지든지 둘 중에 하나는 나와야 돼요. 근데 그게 둘 다 안 되고 있죠, 지금. Fed에서 돈을 회수하는 과정은 길어지고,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나아지지 못하고, 그죠? 그래서 이도 저도 어떻게 갈 곳 없는 아주 골치 아픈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과정에서 기간으로 버티려고 그랬는데 위드 코로나로 구-, 막 사람들이 이제 막 다시 소비 활성화, 소비 활성화가 되면서 좀 버텨보려고 했는데 거기에 오미크론이 등장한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사면초가죠, 사실은. 그죠? 그러면 경제학자들은 지금보다 조금 더 보수적인 정-, 통화정책을 내세울 수밖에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처럼 장기화된 인플레이션이 너무 부담일 거거든요. 그럼 좀 무섭죠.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우리 증시든 뭐 세계 증시든 살리려고 돈을 막 쏟아 붓는다 하더라도 증시도 장담 못하고 경제도 장담 못하는 상황인 거고, 돈은 더욱더 이제 나올 수 없는 환경으로 가고 있죠. 다 끌어다 썼다 했잖아요. 제가 곳간이 비었다고 이제. 그러니까 누구도 알지만 누구도 꺼내고 싶지 않은 이름 스태그플레이션을 사실은 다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는 거죠. 지금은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스태그플레이션, 물가 인상과 경기 둔화가 같이 나오는 그림, 경제 상황에 있어서 가장 최악의 그림이라고 했죠. 뭐 하이, 하이퍼 인플레이션도 있는데 그것보다도 저는 더 최악이라고 보거든요. 이게 굉장히 구시대에 나왔던 그 개념이에요. 경제가 엄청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미국의 천칠백, 아니다, 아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 정도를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경기 회복기에 제대로 된 정책을 쓰지 않았을 때 나오는 부작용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제가 팍 박살이 났어요. 이걸 살리기 위해서 돈을 막 뿌려댔어요. 근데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경제가 회복되는 기간은 길어지고 돈이 너무 풀리다 보니까 물가는 상승하고, 요 그림이 나왔을 때 스태그플레이션에 들어가는데 지금이 그렇죠. 근데 이거는 예전처럼 그 경제학자들이 제대로 된 개념을 설립하지 못했을 때, 정립시키지 못했을 때나 나올 수 있는 건데 지금 상황에서 나오는 거는 코로나 때문이에요. 코로나라는 거는 기존의 학자들도 학습 효과가 없거든요. 이거는 뭐 전염병 같은 거니까 특수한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뭐 그 대응을 잘 못했다라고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너무 기대 이상으로 코로나가 심각하게 퍼, 그 창궐한 것인지 뭐 그건 따져봐야 되겠지만 굳이 중요한 건 아니죠. 어쨌든 경제학자들이 완벽한 대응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뭐 확실하죠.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알면서도 아무도 쓰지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걸 했다는 거는 사실상 실패했다고 인정하는 걸밖에 안 되니까. 이 처음 등장했던 이 천구백칠십오 년도인데 이때 경제학자들이 굉장히 많이 당황했었어요. 필립스 곡선이라는 게 있어요. 필립스 곡선. 이게 뭐냐? 그러니까 실업률하고 임금 상승률 사이의 함수 관계를 증명한 지표거든요. 영국 경제학자가 필립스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개념인데 칠십 년대 이전까지는 이 개념을 가지고 경제를 분석했었어요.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물가 인상과 그 다음에 고용의 역의 관계를 나타내는 도구로서 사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물가 인상하고 그 다음에 고용의 관계는 역으로 반대로 갈 것이다라고 본 거죠. 이해가 어려우시나? 그러니까 경기가 활성화 잘 되면 실업자는 줄고 물가는 올라가고, 둘 중에 하나는 좋잖아요. 하나는 나쁘고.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긴축, 금융을 긴축시키면 실업자 수는 증가한다. 물가는 잡고. 그러니까 둘의 <laughs> 역의 관계를 설명한 지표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하나가 좋아지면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왔어요. 적어도 하나는 잡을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쓴 거죠. 근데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실업자가 늘고 경기 침체가 같이 오는 이른바 그 스태그플레이션을 경험하니까 경제학자들이 다 멘탈 붕괴가 온 거죠. 그때 처음으로 필립스 곡선에 대한 이제 그 의구심을 품게 됐죠. 이게 전부는 아니구나. 우리가 모르는 어떤 다른 경제 그 상황이 나올 수가 있는 거구나라는 게 이제 처음 그때 나온 건데, 물가에 영향을 주는 요인 가운데서 가장 기본 개념은 제, 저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저는 총수요를 보거든요. 총수요의 변화를 보는 거예요. 이거 중요해요. 나가지 마세요. 제가 그 장 이거 시장 분석하는 데 쓰는 도구입니다. 총수요의 변화를 많이 봐요. 저는 물가를 볼 때 총소비의 변화를 같이, 자 보세요. 총소비의 변화가 곧 총수요랑 같은 말이죠. 그러면은 총소비가 증가한다라는 개념을 생각을 해보면 이게 뭐가 뭘 의미하는지 봅시다. 어떤 상품이 하나가 잘 나가요. 엄청 잘 돼, 잘 팔려요. 그러면은 그 상품으로 인해서 전체 시장이 잘 돌아가서 총수요가, 총수요가 늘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늘어나는 수요를 충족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산출량이 기본적으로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뭘 해야 돼요? 기업에서 생산을 늘려야 되겠죠. 그럼 생산을 늘리려면 어떻게 되죠? 공장을 가동을 풀로 하려면은 그 인원을 어떻게 채워야 돼요? 고용해서 채워야 되잖아요. 그럼 일자리가 창출되죠. 그럼 일자리가 창출되면 어떻게 되죠? 자연적으로 실업자 지표는 반대로 꺾이죠. 그죠? 그러면은 자, 사람이 많이 필요로 해요. 그 업주 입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해서 사람을 끌어들이죠? 임금을 늘리죠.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경제 현상을 보면은 총수요의 변화로 인해서 모든 지표들이 다 우상향하고 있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상품 가격으로 전가시키죠. 이 그 늘어난 임금을 업주들은 그 상품의 가, 가격을 높이면서 거기에 전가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현상이 계속 반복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상품가 인상이 계속 지속돼요. 그죠? 총수요가 늘어나면서. 그럼 이게 결국은 뭘로 이어지죠? 물가 상승으로 가죠. 그죠? 상품 그 가치가 높아지니까 물가 상승으로 직결되는 거죠. 총수요의 변화로 인해서 물가 상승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이게 필립스 곡선의 기본 개념이에요. 이해되시려나? 어려운 말 하나도 안 썼는데, 그죠? 갑자기 다 도망가시네. 그래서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이건 좀 이따 해드릴게요. 근데 이거를 공부를 안 하면은 어떻게 경제를 보려고 하시는 거지? 어쨌든 제가 보는 게 이제 그건데, 자 보세요. 근데 이제 아까 미국 얘기 다시 해볼게요. 미국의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냐면은 한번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원유 파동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갑자기 뭐가 있, 일어났었어요. 원유 가격이 갑자기 급등을 했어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원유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했, 했었어요. 이때 막 이제 산업혁명이다 해가지고 막 기계 생산을 늘리고 이것저것 하면서 원유를, 원유가 거의 금이나 다름없는 그런 가치였죠. 잠깐만요. 속도 딱 좋아요. 네네. 그랬는데, 근데 원유가가 계속 상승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모든 상품군들의 생산 원가가 늘어났어요. 거의 칠십오 년도 들어서서 일곱 배, 아니다, 칠십구 년도지. 천구백칠십구 년도 들어서서 그 기존 칠십 년대 초반 대비해가지고 일곱 배에서 여덟 배가량이 급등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원유가가 올라가니까 전반적인 상품 가격이 다시 같이 올라갔죠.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전 세계를 닥친 거죠. 이때 당시에. 말 안 어렵죠. 하나도 최대한 쉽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가가 크게 늘어나면 어떻게 되죠? 반대로 소비가 위축되죠. 왜? 가격이 올라가니까 물가가 상승하면 우리가 마트 가서 더 쓰고 싶, 싶나요? 하나라도 덜 사게 되잖아요. 전반적인 소비가 위축되는 건데, 경제 공부하실 때 이런 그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그냥 나를 기준으로 보면 돼요. 내가 마트에 갔는데 원래 나 십만 원씩 보는데 갑자기 이십만 원 안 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러니까 나를 기준으로 보면 아주 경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원유 파동이 일어나면서 갑자기 물가 인상이 들이닥친 거죠. 전 세계에 인플레이션이 들이닥친 거죠. 그러면서 상품가가 크게 늘어났고 소비는 위축됐고 재고는 쌓이고 생산은 위축되죠. 공장이 문을 닫고 경제가 침체되면서 실업자가 늘어났죠. 그러면서 대공황 이후로 최악의 실업률을 미국이 이때 다시 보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초반일 거예요. 이때 경, 그 대공황 이후로 최악으로 그 치솟습니다. 거기에다가 산업 생산지수가 두 자릿수를 넘어서요. 십삼 퍼센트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거의 최악이죠. 인플레이션 과정에서 경기 침체가 같이 들어온 거죠. 그게 플레이, 그 스태그플레이션이에요. 최초로 나왔던 거죠. 근데 그걸 다시 지금 재현하고 있는 그림으로 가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스태그플레이션이 지금 돌아보면은 미국에서 원유 하나로 단순하게 나왔죠. 그죠? 비용 인상, 원유가가 인상되면서 이거를 가져오는 데 필요한 비용 인상이 나비 효과를 불러서 파장을 만든 거죠. 아주 오래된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전의 얘기죠. 아주 오래된 얘기지만 지금처럼 너무 급격한 인플레이션과 장기화되는 인플레이션을 가지고 경제학자들이 무서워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해요. 이걸 경험했던 사람들이니까요. 저는 경험 안 했지만 책으로만 그 들었던, 강의로만 들었던 사람이지만 이거를 피부로 그 경험했던 사람들은 얼마나 지금 무섭겠어요. 그죠? 코로나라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병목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들어갔다고 전 보는데 이게 너무 장기화되면은 결코 좋지 못할 거예요. 뭐 당연한 소리겠지만, 그러면 일개 방구석에서 공부하는 저 개인도 아는데 이거를 세계 시-, 그 세계 시장의 통화정책을 주관하는 Fed에서 모를까요? 무조건 알고 있죠. 연준 말하는 거예요? 무조건 알고 있죠. 근데 그 삼 분기, 그러니까 십일월 이후부터죠. 십일월부터 들어서면서 Fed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혹시 아시나요? 이거 아시면은, 아, 음악이 전혀 안 들린다고요? 그래요? Fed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뭔지 모르시겠죠? <laughs> 이거 알면 천재죠, 그죠? Fed에서 연준이죠. 파월 의장이 원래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아니죠. 이분이 비둘기파라고 했어요. 그럼 문제 낼게요. 이 선생님이 소통하면서 하라 했으니까. 자, 비둘기파는 뭐예요, 여러분? 비둘기파 뭐예요?
문제 냅니다. 비둘기파가 뭐예요? 구구파 뭐예요? 아, 밥통이님 진짜. 구구파 뭐야 진짜. 비둘기 팔아요. 아, 시장의 호의적. 그렇죠? 그렇죠. 복지 분배 위주. 그렇죠. 평화적 아니고요. 아, 구구구 하지 마시고요. 아, 진짜. 아, 머리 아프네 진짜. 알겠습니다. 네, 그냥 쉬, 쉬운 말로 딱 여기 그 누구야, 미아님께서 하셨어요. 금리를 천천히 올리자, 올리지 말자. 그렇죠. 그 풀어서 얘기하면 이거죠. 주식시장의 안정성을 너무 깨트리지 말자, 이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연준의 파월 의장이 비둘기파로, 대표적인 비둘기파로 분류가 되죠. 그죠? 근데 멋, 밑에 멋진 남자님이 아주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파월 매파 변신 중. 이 시장을 굉장히 잘 꿰뚫어 보신 거예요. 대단하시네요. 십일월 이후부터 연준 파월 의장은, 연준 파월 의장뿐 아니고 연준 의회에서는 계속해서 지금 비둘기파에서 매파적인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의 그런 어떤 증시 입장에서 봤을 때 얘기를 하는 건데, 주식시장의 안정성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장해 줄 수 없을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걸로 돌려 돌려 얘기했지만 시장 참여자들의 입장에서는 뭐 이해하신 분도 있겠지만 뒤 부-, 방금 멋진 남자분처럼 바로 그 통찰력 있게 꿰뚫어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매파적 시그널을 계속 보냈어요. 삼 분기부터. 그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를 왜 그랬을까요? 아무 이유 없이? 절대 그렇지 않죠. 물가 압력이 연준이 생각하는 그 기준 범위를 넘어선 거예요, 이미. 그래서 지속적으로 매파 시그널을 보냈던 거고, 시장에서, 우리 시장에서는 일부 야, 오미크론 나왔으니까 긴축 속도 좀 조절해 주는 거 아니야? 금리 인상 늦춰주는 거 아니야? 테이퍼링 약간 일시적인 중단시켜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반응했죠. 어, 언제 반응했어요? 어제 반응했어요. 미국에서 우리는 그 오미크론 관련해서 어떤 다시 봉쇄 정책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발표하자마자 급등했죠, 시장이. 근데 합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제가 지금까지 쭉 나열했던 스태그플레이션에 관련한 얘기라든지 우리나라 경제 지표라든지 세계 시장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연준의 입장에서 과도한 인플레이션으로 골머리가 썩어서 사면초가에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봤는데, 이 과정에서 이 친구들이 긴축을 연장시켜줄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그게 합리적인 시각인가요? 물론 할 수도 있겠지만 그 가능성이 높아 보이나요? 아니면 기존에 강, 그 강조하고 있던 매파 시그널 계속 보낼 가능성이 높나요? 누가 봐도 긴축을 다시 늦춰준다거나 기준금리를 뒤로 늦출 일은 거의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연준의 입장에서는 오미크론이 아니라 인플레이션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통화 정책을 잡는 사람이라고요. 제가 아까 경제, 경제학 설명드리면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 했어요. 물가 인상이 중요하다고 했죠. 원유 하나 가지고 미국이 무너졌었어요. 원유 하나 가지고. 그 나비 효과로, 그죠? 근데 지금 이거는 원유 하나의 가격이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물론 원유도 역대 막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계속 급등하고 있었지만 그걸 떠나서 원유로 인한 나비 효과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전방위적으로 다 이렇게 펼쳐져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미 그 시기를 지나갔다고요. 그래서 제가 스태그플레이션은 단어까지 쓰고 있잖아요. 근데 그 환경에서 여기서 긴축을 늦춰준다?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이거? 뭐 주식시장 하나 살리느냐고 전체 시장을 망, 망가뜨릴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laughs> 위에 스태그플레이션 제가 설명드릴 때 거기서 가장 핵심은 인플레이션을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떤 질 나쁜, 질이 나쁜 인플레이션 하나가 들어왔을 때 스태그플레이션을 만든다, 결과적으로 만들어낸다라고 보는 거고요. 보는 시각인 거고, 그 과정에서 아까 오늘 공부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수요가 원인이었냐 공급이 원인이었냐를 봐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 과정에서 어떤 게 원인이었냐, 만약 이게 공급에서 촉발된 인플레이션이었다고 한다면 그 파급은 훨씬 더 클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번에 뭡니까? 당연히 공급이죠. 공급발 인플레이션인 거예요. 이번에는 공급이 부족하니까, 그죠? 수요는 늘어나고, 수요는 왜 늘어났어요? 돈이 많이 풀렸으니까. 돈이 많이 풀려있는 상황에서 안 그래도 돈은 많은데 공급이 부족해서 상품이 계속해서 delay 됐고, 그리고 상품 가치 높아지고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물가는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럼 이 돈이라도 빨리 줄어들어야 되는데 돈을 너무 많이 뿌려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은 줄지 않지, 공급은 더 더뎌지지, 코로나로 인해서 엎친 데 덮친 격이 계속 연결되니까 물가는 어떻게 되죠? 끝을 모르고 치솟죠. 그죠? 그래서 고용을 잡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임금을 높였어요. 근데 그 속도만큼 물가가 올라가 버렸어. 그러니까 고용 <laughs> 실질 임금은 차이가 없는 거죠. 오만 원 더 받았는데 마트 갔더니 오만 원을 더 써야 돼요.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경계, 경제 침체가 오는 거죠. 왜? 소비 위축이 따라오니까. 소비 위축 왜 따라와요? 내가 오만 원 더 받는데 어차피 오만 원 더 나가요. 그러니까 나의 내 생활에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돈을 썼는데, 정부에서 돈을 뿌렸는데 소비가 안 살아나는 거죠. 오만 원을 더 받았는데 오만 원 올라버렸으니까. 소비시장 위축되면서 그럼 어떻게 됐죠? 기업의 설비 투자가 위축됐죠. 그러면 전반적인 이게 경제 상황 자체가 계속 악화되는 거죠. 이걸 벗어나기 위해선 코로나가 끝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가 더 극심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경제가 사실은 지금 답이 없는 거예요. 원래는 정확하게 본다면 답이 없어요, 지금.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그 주식시장 위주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긍정적인 부분만 보려고 하는 거죠. 델타 때로 돌아가 볼게요. 델타 어제도 설명을 드렸는데 델타 때 수요에 문제가 있었나요? 질문 드릴게요. 델타 바이러스 오월에 인도에서 출현했을 때 이거 좀 고급 문제예요. 공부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서 우리나라 경제, 우리나라뿐 아니라 글로벌 경제의 수요에 문제가 있었나요? <clears throat> 없었죠. 네, 그쵸. 수요에는 문제가 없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뭐에 문제가 있었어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나왔을 때 가장 큰 변화가 어떤 거였나요? 생각보다 없었죠. 그죠? 아리모모님. 맞아요. 생각보다 별로 없었어요. 기억이 없으시면 안 되고. 그렇죠. 공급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죠? 맞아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신흥국에 들어가 있던 공장들, 대표적으로 뭐죠? 의류, 스마트폰이죠. 의류하고 스마트폰 부품 공장들이 그 뭐 인도라든지 인도네시아, 베트남, 뭐 말레이시아 이쪽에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쪽에서 이거 부품을 제대로 공급을 못 해줬어요. 자동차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산업들이 다 망가졌죠. 제대로 된 공급이 안 이루어지다 보니까 결국은 이거는 공급이죠. 그럼 변이 바이러스 델타는 결국은 공급에 영향을 줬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급에 영향을 줬을 때 인플레이션의 강도가 더 세진다 했죠. 수요보다. 그죠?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수요는 제가 늘 괜찮았습니다라고 말을 해왔잖아요. 공급의 문제지. 그죠? 결국은 질 나쁜 인플레이션을 공급으로 인해서 야기했고 경제적 타격을 줬어요. 그걸로 인해서. 그래서 삼 분기 실적이 저조하게 나온 거고요. 그 과정에서 경제는 자꾸 정상화를 가야 되는데 반대의 가르-, 길을 가고 있죠. 정책 방향성은 정상화를 만들려고 하는데 경제는 거꾸로 가고 있어요. 뭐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 그죠? 결국은 이거를 냉정하게 해석을 해본다면 인플레이션이라는 열차는 떠난 거예요. 이미. 못 잡아요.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열차는 출발했다고요. 돈을 그만큼 풀어버렸으니 이걸 어떻게 잡을 거예요. 이제 와서 갑작스럽게. 잘 생각해 보세요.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가 미국에서 나왔을 때 미국에서 전 세계 최초로 보여줬어요. 돈을 풀어서 헬리콥터 벤이라고 했죠. 그죠? 전 그 Fed 의장, 버냉키 의장이죠. 그분의 경제 이론인데 경제가 침체됐을 때는 돈을 그냥 뿌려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소비를 먼저 살려놓으면 알아서 경제는 돌아간다라는 이, 이론이죠. 그게 요, 여기서는 아주 잘 먹혔어요. 근데 요번에는 이때보다도 더 과도하게 뿌렸다 했죠, 제가. 그런데 세 배 이상 더 나왔다 했죠. 근데 그 결과물이 너무 끔찍했죠. 왜냐면 이때 당시에 금융위기는 그래도 그 생각보다 빠르게 잡혔어요. 근데 코로나는 지금 끝을 모르고 계속 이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제는 잡은 듯 했는데 그 과정에서 이게 너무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인플레이션 강도가 세게 나온 거예요. 경제학자들 예상보다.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천이십일 년 내로 백신 상용화되고 치료제 나와서 어느 정도는 잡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못한 거죠. 예측을 벗어나 버린 거죠.
그래서 코로나가 계속 이런 식으로 그 존재하고 있는 한 인플레이션을 잡기는 너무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가 생겨버리면은 보세요. 이번에도 봉쇄 조치 나왔어요. 그럼 독일이 지금 그 역대 최고치 찍었죠, 이번에. 그럼 독일에서 봉쇄령 나와버리면 뭐가 타격을 입습니까? 문제 퀴즈 드릴게요. 독일에서 봉쇄령이 떨어졌어요. 그럼 어떤 산업에 가장 영향을 줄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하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그렇죠. 자동차죠. 맞아요. 제조업도 맞고요. 자동차, 그리고 기계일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똑똑하시네요. 맞아요. <laughs> 자동차랑 기계예요. 다 잘하시네요. 그 두 가지가 가장 먼저 아마 타격을 받을 겁니다. 결국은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거는 경제 용어로 병목 현상이라고 했어요. 길 이 차선 도로 하나가 막히는 거라고 했죠. 그럼 이렇게 막혀요. 그럼 또 이건 뭘 야기합니까? 수요를 충족을 못 시키고요. 그럼 대기 수요가 늘어났죠. 그럼 또 상품 가치는 높아집니다. 결국은 물가 인상으로 또 연결돼요. 그죠? 계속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스태그플레이션을 아까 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을 예로 들어드렸듯이 원유하고 같은 원리예요. 같은 원리가 지금 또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Fed 입장에선 이걸 어찌 해야 될까요? 여기서 긴축을 늦출까요? 여러분들이 통화 정책을 주관하는 기관장이라고 했을 때 여-, 여러분들은 이 국면에서 긴축을 늦춰야 됐나요? 이 그 눈앞에 보이는 표면적인 이 상황들을 놓고 봤을 때 긴축을 늦춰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요, 이게? 작년부터 Fed는 완화적인 그 스탠스를 장기간 이어왔던 이유가 있어요. 결국은 <clears throat> 제가 계속 설명드리지만 고용 때문이었어요. 고용시장 회복을 시키려고 했던 거거든요. 완전 고용이죠. 목표 고용까지 가려고 했었는데 고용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됐어요. 사 퍼센트대 나왔죠. 가, 그 고용이라는 거는 보세요. 강한 수요가 뒷받침이 되고 타이트한 공급이 지금 일어났죠, 이번에. 그러니까 공급은 주, 그 줄고 수요는 강하게 계속 뒷받침이 되고 있는 과정에서 함께 일어나면서 지금 완전 고용에 그래도 가까워지고 있긴 해요. 여러 가지 환경상 그렇게 가져가고 있는데 실업률이 그 다음에 실업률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임금 상승이 같이 꾸준히 동반했다고요, 지금까지는. 근데 물가 인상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질 임금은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소비 심리가 제대로 회복이 안 되고 있다고 저는 보는 거죠. 인플레이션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거예요, 결국은. 근데 이건 누구 탓이라고 하긴 좀 그래요. 왜냐면 코로나 때문이니까. 이걸 누구 탓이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지금 미국에서 민주당하고 공화당하고 엄청 싸우고 있죠. 그래서 환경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 전반적인 상황은 미국이 긴축을 늦출 만한 명분은 약하다라고 봐야 된다. 이 말 한 줄 하려고 지금까지 이 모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 한 줄 얘기하는 게 힘든 거예요. 이걸 해석하는 게 힘들다고요. 그 전문가분들도 저랑 완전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보세요. 어제 같은 경우에 그걸 기대했어요. 시장 참여자들은. 야, 이거 긴축 그 연장되는 거 아니야? 그럼 미국 증시 올라, 올려야지, 증시 올려야지 하고서 기대감으로 증시를 올려놨어요. 근데 제가 어제 방송 중에 그게 누가 미국 증시 올라간다 해서 봤는데 뭔가 깨림칙하게 봤죠. 제가 어, 뭔가 이상한데? 이거 좀 말이 안 맞는데? 해석 오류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거. 그게 이 이유예요. 우리 증시 위험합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위태위태해 보입니다. 미국하고는 반대 흐름 나올 수도 있어 보여요. 라고 말했던 이유가 오늘 지금 한 시간 정도 설명했던 그 과정 때문에요. 때문에 그래요. 이해는 좀 어려우시죠? 근데 그러니까 증시를 볼 때 경제를 다 같이 봐야 돼요. 이렇게 전체를, 전체를 봐야 돼요. 백날 이거 차트 가지고 제가 막 에이디엑스 가지고 <laughs> 디엠아이 가지고 네, 여기서 데드 났으니까 이거 뭐 어떻게 되고 강도 지금 높여지고 있고요. 여기서 기준점 이상으로 상단으로 꽂히면 하단 더 봐야 됩니다. 막 이런 얘기 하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이죠. 어떤 분이